유튜브에 올려야 돼. 알지?
알았어.
남이는 뭐.
멀리 줘.
<laughs> 저 엄청 멀리 뛰어서 내가 뒤도 안 들어와.
안 움직여서. 움직여라, 귀뚜라미 움직여라. 귀뚜라미가 안 움직여서 그래.
얜 지금 귀뚜라미로 도망가.
아이고, 왜, 아이고.
더 줘야지.
다 줘야지.
얘는 타고 올라와.
아빠, 남이한테 한 마리 더 줘.
음.
그래서 집게를 하나 더 갖고 와. 얘 지금 막 고개 드는 것 봐. 달래.
싱싱한 귀뚜리.
얘도 물었어.
싱싱한 귀뚜리.
아니, 남이 다 먹더니 고개를 들고 있는 거야. 언제 주나? <laughs> 언제 주나 고개를 들고 있고. 우리 미미는.
유튜브에 올릴 거지?
응. 먹는 속도는 확실히 남이가 빨라. 잡는 속도도 그렇고.
근데 미미도 잘 먹네.
남이야, 여기 봐봐라.
남이야.
멀리 준다.
뒤에 있는데 남이야.
이게
흔들지 마, 너무.
여기 아니 남이가 못 봤어.
흔들면 진동 때문에. 못 봤어, 못 봤어. 못 찾.
아니, 집게만 보지 말고 남이야. <laughs> 여기 집게 정신없어.
봤어, 봤어. 이제 봤어.
아유, 집게 되네.
유튜브에 올릴 거야?